본인한테 맞고 유리한 이혼들이 있으세요. 협의이혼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협의의사 확인서라는 걸 들고 법원에 두 분이 가셨다가 숙려기간을 거친 다음에 다시 확인기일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판사님 앞에 가서 두 분 이혼하는 거 맞으세요? 예 라고 대답해서 나와야 이혼이 되는 그걸 협의이혼이라고 하시고, 조정이혼이라는 거는 법원에다가 나 이혼 협의됐으니까 이혼해주세요 라는 신청서를 법원에 내고 법원에서 재판을 한번 잡아줍니다. 이게 말이 재판이고 그냥 조정기일이라고 하는데 그 재판에 가서 서로 이거 합의된 거 맞아요? 네, 맞습니다 하면 판사님이 조정조서라고 해서 판결문처럼 조서를 똑같이 적어줘요. 그래서 끝나는 걸 조정이혼이라고 해요. 둘 다 합의만 되면 다 끝이 나고 결론이 나니까 아무런 차이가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큰 오산이시고요. 본인한테 맞고 유리한 이혼들이 있으세요. 바쁜 분들, 아, 나 너무 바쁘다, 아니면 직접 가기 싫다, 그 다음에 배우자 못 믿겠다, 언제 뒤통수 맞고 딴소리 할지 모르겠다, 이런 분들은 조정이혼 하시고요. 아, 돈 너무 아깝다, 아, 그냥 직접 하겠다, 절대 돌이킬 일 없다, 재산 관계 포함해서요, 이렇다고 하시면 협의이혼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